단 한 번 쓰이고 버려지는 초고가 장비가 있다. 지금 눈앞에 있는 이 거대한 금속 덩어리는 tunnel boring machine, 티비엠이라 불리는 괴물기계다. 이 장비는 터널을 뚫기 위해 등장하는데 앞부분에 달린 회전식 cutter head가 흙과 암석을 마구 깎아내며 전진한다. 동시에 후방에서는 콘크리트 벽을 자동으로 조립해 나가는데 그 모습은 마치 이동식 공장 같다. 전체 길이가 백 미터를 넘기도 하고 가격은 기본 백억 원 이상이며 대형 모델은 삼백억 원을 넘기도 한다. 충격적인 사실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금액이 투입된 장비가 단 한 번 쓰이고 버려진다는 점이다. 각 터널 공사는 지반 조건과 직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춰 맞춤 제작되는데 한 번 제작된 티비엠은 다른 공사에 재활용이 거의 불가능하다. 그래서 많은 티비엠이 임무를 마친 후 해체되거나 아예 땅속에 그대로 묻히는 경우도 적지 않다. 수백억 원짜리 기계가 한 번의 작업을 끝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는 현실은 충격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다. 그만큼 터널 공사는 상상을 초월하는 기술력과 정밀함을 요구하는 고위험, 고비용 프로젝트임을 보여준다.